여보야, 어디 있어? 철수야, 훈련 끝났어? 어, 이제 쉬는 시간이야. 많이 힘들지? 아니야, 여보가 나 기다리느라 힘들지. 그래, 힘들어 죽겠어. 군대 간 남친 기다리는 게 이렇게 힘든 건지 몰랐네. 곰신 생활 지겹다, 이제. 미안해, 조금만 기다려줘. 나 제대하고 나면 우리 바로 결혼하자. 우리 철수, 중학교 때 나 좋다고 졸졸 따라다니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다 커서 청혼도 하고 <laughs> 뿌듯하다. 내가 키운 보람이 있어. 맞아. 나는 여보야가 다 키워줬지. 공부에는 관심도 없었는데 여보야랑 과외 공부하면서 성적도 많이 올라서 대학도 잘 갔지, 진로도 정했지. 정말 고마워. 아니야. 내가 욕심부린 것도 많은데 철수 네가 잘 따라와줘서 내가 더 고맙지. 이제 앞으로 303일 남았다. 그동안 고무신 거꾸로 신지 말고 나 꼭 기다리고 있어야 해. 철수 너나 구나 거꾸로 신지 마. 요즘은 군대에서 몰래 소개팅도 하고 바람도 많이 나더라. 나는 진짜 하늘이 두 쪽 나도 여보 너뿐이야. 정말이야? 너 마마보이잖아. 만약에 엄마가 나랑 헤어지라고 하면 어쩔 거야? 내가 왜 마마보이야? 내 연애 문제에 엄마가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건 나도 못 참아. 어, 김철수, 남자 맞네? 당연하지. 사나이 김철수. 누가 뭐래도 나한테 여잔 송연아 너밖에 없어. 좋아, 믿어보겠어. 그래. 밥 잘 먹고 잘 지내고 있어. 서방님이 나라 열심히 지키고 올 테니까. 충성! 충성! 사랑해, 철수. 건강하게 잘 지내? 또 연락할게. 며칠 후, 김철수 시점. 아이고, 철수야. 엄마 왔다. 엄마, 치킨 사왔어? 그래, 여기. 햄버거도 사왔다. 넌 오랜만에 보는 엄마랑 누나한테 인사도 안 하고 치킨부터 찾냐? 미안, 큰 누나. 요새 치킨이 너무 땡겨서. 저런, 얼마나 먹고 싶었으면 우리 아들 얼굴이 반쪽이 됐네. 어서 먹어.
연하는 면회 안 왔냐? 먹고 싶으면 연하 보고 좀 사오라고 하지. 연하는 공부하느라 바빠. 아이고, 계집애가 무슨 큰 공부한다고. 남자친구나 좀 챙길 것이지. 하여간 마음에 안 들어. 맞아. 연하 걔가 좀 다소곳한 맛은 없지? 그래. 그저 처 잘났다고 남자친구 찍어 누를 줄이나 알지. 연하한테 뭐라고 하지 마요. 우리 중학교 때부터 벌써 8년째야. 아우, 너무 오래 사귀었다. 지겹지도 않아? 다른 여자도 좀 만나봐. 누나, 그런 소리 할 거면 면회 오지 마. 요즘 군대 간 남친 기다려주는 여자가 흔한 줄 알아? 엄마도 누나도 연하한테 고맙다고 해. 연하 아니었으면 나 외로워서 죽었어. 땡! 엄마 앞에서 못하는 말이 없어. 여자 하나 때문에 죽니? 근데 너 정도면 딴 여자 만나도 괜찮을걸? 생긴 것도 그런대로 봐줄만 하고 키도 183이면 여자들이 딱 좋아하는 키 아닌가? 당연하지. 네가 너무 어렸을 때 걔한테 코가 꿰어서 다른 여자를 못 만나봐서 그렇지. 연하 걔가 뭐 볼 거나 있냐? 우리 아들이 훨씬 아까워. 둘 다 시끄러워. 자꾸 우리 연하 욕할 거면 집에 가라니까. 나 진짜 화낼 거야. 알았어, 알았어. 엄마가 미안해. 얼른 치킨이나 먹어. 10개월 후. 철수야, 여기야. 충성! 병장 김철수, 전역을 명 받았습니다. 고생 많았어. 제대 축하해. 아, 상쾌한 바깥 공기. 난 이제 자유인이다. 우리 여보 진짜 많이 보고 싶었다. 나 기다려줘서 고마워. 이제 내가 그동안 못 해준 거 다 해줄게. 뭐부터 해줄까? 그럼 나 의논할 게 있는데 내 얘기 좀 들어줄래? 뭔데? 심각한 얘기야? 나 유학 다녀오고 싶어. 뭐? 유학? 나 제대하면 우리 결혼하기로 했잖아. 물론 결혼하기로 했지. 근데 생각해봐. 너 결혼할 돈 있어? 아직 좀 부족하지. 돈은 엄마가 해줄 거야. 그럼 직장은? 졸업도 하고 취직도 해야 되잖아. 차근차근 해결하면 돼. 그러니까 우리한텐 시간이 필요해. 지금 당장 결혼할 순 없어. 우리 각자 꿈을 좀 더 이룬 다음에 결혼하자. 그래야 더 안정적인 결혼 생활을 할 수 있어. 그래도 난 연하 너랑 떨어져 있기 싫어. 나도 같이 유학 갈까?
너 준비도 제대로 안 돼 있는데 나 따라서 충동적으로 유학 가면 아무것도 안 돼. 그러지 말고 내 말 들어.
뭘 어떻게 하라는 거야?
난 2년 동안 미국 대학원 가서 학위 따오고 넌 그동안 취업해서 결혼 자금을 모아놔. 그럼 나 2년 후에 돌아와서 결혼하자.
알았어. 울 여보 말 들어야지.
그래. 우리 미래 위해서 조금만 더 참자.
그래도 제대하자마자 또 헤어져야 한다니 진짜 너무해.
2년은 금방이야. 영상통화 자주 하면 떨어져 있는 느낌도 안 들 거야.
말도 안 돼. 여보 힘들 때 안아줄 수도 없잖아.
날 사랑한다면 유학 갈 수 있게 해줘. 나 공부 더 해서 더 멋진 사람이 되고 싶어. 김철수 아내도 좋지만 송년아 내 이름 석자로 뭔가 이루고 싶어. 나 도와줄 수 있지?
알겠어. 여보야 위해서라면 꾹 참고 기다릴게.
1년 후 김철수 시점. 철수야, 이 사진 좀 봐.
누구예요?
어때? 너무 예쁘지 않니?
뭐, 나쁘지 않네. 이번 주말 오후 1시 땡땡 호텔 1층 카페로 가면 된다. 무슨 말이야?
작은 누나 후배야. 무용과 나와서 무용학원 원장이란다. 잔소리 말고 나가서 만나.
뭐야, 나 선보라고?
그래.
직장도 들어갔는데 언제까지 혼자 그러고 있을 거야?
괜찮은 여자 있다는데 한번 만나봐.
이 세상에 여자가 연하 하나뿐이냐? 그러게 말이야. 중학교 때 첫사랑이랑 결혼하면 억울하지 않냐? 뭐가 억울해. 여잔 딱 한 명밖에 못 사귀어 보는 거잖아. 너 완전 천연 기념물감이야, 얘.
누나 말이 맞아. 네가 연하만 만나봐서 시야가 너무 좁아져 있어. 이 사람 저 사람 만나봐야 진짜 너한테 어울리는 짝을 찾을 수 있는 거야.
근데 큰 누난 왜 선을 100번 이상 보고 결혼 정보회사 가입까지 했는데 시집을 못 가고 저러고 있어? 뭐야, 너 말 다 했어?
아유, 시끄러워. 화영이 넌 입 좀 다물어.
엄마 맨날 아들 편만 들지?
철수 너도 제발 엄마 말 좀 들어라. 연하 걔가 2년 만에 돌아올지 안 올지도 모르는 거야. 공부 안 끝났다고 더하다 온다 그러면 어쩔래?
그게 문제가 아니야. 미국에서 지금 딴 놈이랑 살림 차렸을 수도 있어. 장거리 연애하다가 깨지는 커플 진짜 많이 봤다.
어머, 그러게. 눈에 안 보이니 살림을 차렸는지 연애질을 하는지 도대체 알 수가 없잖아. 그렇다니까. 그래서 유학 다녀온 며느린 비추야. 사생활을 알 수가 없잖아. 어쩌니. 순진한 우리 철수만 당하는 거 아니야? 엄마, 누나, 좀! 우리 연아 그럴 사람 아니야. 말이 되는 소리를 해. 그리고 나 성 같은 거 절대 안 나가니까 여자 알아보고 그런 짓 하지 마. 알았어? 아우, 깜짝이야. 손 안 보면 안 봤지 왜 소리를 지르냐?
잠시 후.
여보야,
잘 지냈어? 내 얼굴 보여?
어, 잘 보여. 왜 이렇게 연락이 안 돼? 내가 지난주 내내 전화했는데.
미안해. 시험 기간이라 좀 바빴어. 시차 맞추기가 너무 힘들어서.
시험 잘 봤어?
그럼 당연히 잘 봤지. 철수 너도 회사 잘 다니고 있지?
응. 근데 여보야 보고 싶어서 너무 힘들어. 사는 것도 재미없고.
이제까지 잘 해왔잖아. 우리 조금만 더 참자.
알았어. 근데 거기 자기한테 직접 대는 놈은 없어?
<laughs> 그런 게 어딨어. 다들 자기 공부하느라 바빠. 그리고 미국에서 나 같은 동양 여잔 인기 없나 봐. 아무도 신경 안 쓰던데?
그럼 다행이고.
왜? 내가 바람이라도 피울까 봐 걱정돼?
아니야, 그런 거. 우리 여보 내가 믿어야지.
난 철수 네가 더 걱정인데? 나 몰래 소개팅하고 그러면 안 된다.
걱정하지 마. 나는 송연아 하나뿐이라니까.
고마워, 철수야.
몸 조심하고 공부 열심히 해.
잠시 후.
남자친구랑 통화했어?
알렉스, 왔어? 뭐 할 말 있어?
연아, 이제 남자친구랑 헤어질 때 되지 않았어?
아니, 전혀. 나랑 내 남친 아무 문제 없는데?
이상하네. 우리 속담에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진다는 말이 있는데.
난 남친이랑 매일 영상통화하잖아. 눈에서 멀어지지 않으니까 마음도 그대로지.
나 농담할 기분 아니야. 나 사실 너한테 완전히 빠진 것 같아. 매일 연아 생각만 나. 내 마음 받아줄 수 있어?
미안해. 날 좋게 생각해주는 건 너무 고마운데 남자친구를 배신할 순 없어. 난 내 남친 너무 사랑해.
하지만 넌 여기서 공부를 계속하고 싶잖아. 남자친구 때문에 곧 돌아가야 한다며. 사랑 때문에 꿈을 포기하다니 말도 안 돼. 여기서 나랑 좋아하는 공부 계속하자. 사랑은 움직이는 거야.
네가 좋은 사람이라는 거 나도 알아. 그리고 너랑 같이 계속 공부하고 싶은 마음도 있어. 하지만 난 예정대로 한국으로 돌아가서 내 남자친구랑 결혼할 거야. 알렉스랑은 좋은 친구로 남고 싶어.
넥스트 타임에 다시 얘기해. I'm 포기 안 해요.
1년 후.
여보, 나 나갔다 올게.
이번 주말에도 또 출근해? 무슨 회사가 일을 이렇게 많이 시켜?
나 없인 회사가 안 돌아간다는데 그럼 어떡하냐.
늦게는 안 오지?
그건 잘 몰라. 끝나고 회식 있을 수도 있어서.
뭐? 주말에 출근하면서 회식까지 한다고? 아, 너무하네. 주말 내내 나 혼자 있어야 하잖아.
아니야, 여보 혼자 안 있어도 돼.
왜?
엄마랑 누나들 올 거야.
뭐? 여보도 없는데 어머니랑 아가씨들이 왜 오셔?
너 살림 잘 못한다고 집 정리 좀 해주시겠다는데? 김치도 담가주고.
나한테 상의 한마디 없이 너무하네. 너도 없는데 어머니랑 시댁 식구들 오시는 거 솔직히 너무 부담스러워.
이제 가족인데 뭐가 부담스러워.
아직 결혼한 지 한 달밖에 안 됐는데 당연히 부담스럽지. 막 친한 사이도 아니고.
그러니까 자꾸 만나야 친해지지. 오늘 나도 없으니까 여자들끼리 재미있게 지내봐.
뭐? 재미? 진심으로 하는 말이야?
그래. 다른 집 와이프들은 시어머니랑 여행도 가고 잘 지내던데. 나는 여보도 그랬으면 좋겠어. 아, 늦겠다. 다녀올게.
결혼하더니 완전히 변했어. 너무해. 6개월 후. 여보, 나 여보 SNS 봤어.
뭐?
거기 서영이 대리라는 사람 누구야?
남의 SNS를 염탐하면 어떡해. 기본적인 예의가 없네.
자기 와이프 두고 딴 여자랑 놀러 다니는 건 예의가 있는 거고?
놀러 다닌 거 아니야. 거래처에 외근 다녀온 거야.
넌 외근을 호텔이랑 맛집으로만 다니나 봐? 둘이 전국에 좋다는 곳은 다 다녔던데? 주말마다 출근하는 거 수상하다고 생각했어.
그게 아니라 서대리랑 나랑 워낙 친해. 사람들이 철수와 영희라고 하도 놀려서 어쩌다 보니 좀 가까워지게 됐는데 서대리가 요즘 힘든 일이 있어서 같은 팀원으로서 위로 좀 해준 거야.
서영이 그 여자도 결혼해서 애까지 있던데 남편 두고 왜 너한테 위로를 받아? 철수와 영희? 진짜 웃기고들 있네.
별거 아니라니까. 이 정도도 이해 못 해주면 나 사회생활 못해.
나 미국에서 공부 마치고 들어올 때 지도 교수님이 엄청 말렸어. 더 공부해서 미국에서 교수하라고. 좋은 제안도 많이 받았는데 너 하나 보고 다 포기한 거야. 너 때문에 모든 걸 버리고 왔는데 결과가 겨우 이거야? 놔두고 딴 여자랑 바람이나 피우는 거?
나도 너 기다리느라고 힘들었어. 엄마가 다른 여자랑 결혼하라는 거 다 뿌리치고 너만 기다렸다고. 별것도 아닌 거로 이렇게 남편 잡아야겠어?
너는 이게 별거 아니야?
그래. 사회생활하다 보면 여자랑 밥 먹을 수도 있지. 넌 미국에서 딴 남자랑 밥 안 먹었어? 한 번도?
넌 지금 결혼한 몸이잖아. 그때 난 싱글이었고.
그래서 뭐? 싱글이라서 딴 놈이랑 밥 먹고 할 거 다 해도 괜찮았다 이거야?
왜 얘기가 그렇게 돼? 누가 딴 놈이랑 뭘 했다는 거야? 난 하늘에 맹세코 너한테 부끄러운 짓 한 적 없어.
나도 부끄러운 짓 한 거 없어.
유부남이 딴 유부녀랑 호텔 다닌 게 안 부끄럽다고?
그래. 대한민국 남자들 다 그래.
너 더러운 짓 했다고 대한민국 남자 전체를 너랑 같은 급으로 취급하지 마. 넌 더러운 데다가 뻔뻔하기까지 하네. 정말 답이 없다. 이혼하자.
뭐야? 이혼이 그렇게 쉬워? 우리 연애 기간까지 합하면 알고 지낸 지 벌써 10년도 넘어. 너 나 없이 살 수 있어?
너 없이 못 살 것 같은 때도 있었는데 지금은 아니야. 애 생기기 전에 하루라도 빨리 이혼하자.
연아야! 여보! 네 생각만 하지 말고 내 생각도 좀 해줘. 나 이대로 이혼하면 쪽팔려서 회사 어떻게 다녀? 서영이 대리랑 그랬다는 것도 다 소문나고 친구들한테도 쓰레기 취급당할 텐데 아, 예정을 생각해서 한 번만 넘어가 주라.
정에 얽매이다가 내 남은 인생 다 망가지겠어. 서류 준비할 테니까 도장 찍어.
석 달 후.
연아, 맞지?
알렉스, 네가 한국에 올 줄 몰랐어. 너무 반갑다.
연아, 너 따라서 왔지. 나 이제부터 한국에서 살 거야.
뭐?
여기 대기업에 취직했거든.
<laughs> 그랬구나. 잘 됐네.
연아는 어떻게 지냈어? 그 남자친구랑 결혼은 했고?
나 이혼한 지 한 달 됐어.
Oh my God. 어쩐지 한국에 너무너무 오고 싶더라니. 이건 하느님이 나한테 주신 기회야.
알렉스, 남의 불행 갖고 농담하는 거 아니야.
왜 불행이야? 이혼을 안 하고 있었으면 더 불행했겠지. 넌 불행에서 빠져나온 거야. 이제 나랑 행복해지면 돼. 나랑 결혼하자.
어떻게 그래? 난 그때 너 거절하고 다른 남자랑 결혼했어. 이렇게 이혼까지 했고. 나 미안해서 알렉스 얼굴도 못 보겠어. 불편해.
그게 무슨 문제야? 지난 일은 아무 상관없어. 네가 어디서 뭘 했든 지금은 이렇게 내 앞에 있잖아. 이건 운명이야. 운명을 따라서 난 한국에 왔고 넌 이혼을 한 거야. 우린 만날 운명이었던 거라고.
10개월 후 김철수 시점. 철수야, 자니?
엄마 오셨어요.
아유, 방꼴이 이게 뭐니? 어서 정신 차리고 일어나라.
일어나도 할 것도 없는데 뭘.
그렇다고 언제까지 이러고 있을 거야? 얼른 새 출발해야지.
새 출발은 무슨 새 출발이야. 나 아직 연아 못 잊었어. 넌 걔 때문에 직장도 잘리고 이혼당하고 완전히 폐인됐는데 아직도 연아 타령이니? 다 내가 잘못한 거잖아. 연아한테 미안해.
네가 잘못한 게 뭐 있어? 남자가 그럴 수도 있지. 별것도 아닌 걸 다 까발려서 회사도 못 다니게 만들어 놓고 이렇게 이혼해버리면 사람이 살 수가 있어? 아휴, 가여운 내 아들.
그런 말 하지 마요. 다 지난 일이잖아. 나 이제 연아 행복만 빌어줄 거야.
<laughs> 아니, 갑자기 왜 울어, 아들? 무슨 일 있어? 걔 소식 뭐 들은 거야?
연아, 재혼했대. 뭐? 내 아들은 이렇게 사람 구실을 못하고 있는데 저만 재혼을 했어? 미국 사람이랑. 그것도 나랑 이혼하고 한 달 만에. 내가 뭘 했냐? 걔 유학 가서 딴짓한 게 틀림없어. 거기서 미국 남자 하나 물어온 거야. 저도 그래놓고 남의 아들한테만 바람을 피웠네 어쩌네. 아유, 그때만 생각하면 머리가 돌겠어 아주. 근데 결혼한 건 어떻게 알았어? 걔 SNS도 다 닫고 활동 안 하던데? 내 친구한테 돌잔치 초대장 보냈어. 다음 주에 땡땡 호텔에서 아기 돌잔치 한대. 뭐, 돌잔치? 그럼 애까지 낳았단 말이야? 어머, 날짜 계산해보니까 너랑 이혼하고 바로 애 들어선 것 같은데 혹시 네 애 아니냐? 정말? 우리 집 귀한 자손이 남의 손에서 크고 있는 거 아니야? 돌잔치가 언제라고? 내가 이것들 가만 안 둬! 며칠 후. 이제 조금 있으면 파티 시작이다. 우리 아기가 벌써 한 살이 됐다니. Unbelievable. 예, 진짜 친한 사람들한테만 연락했는데 어떻게 알고 손님도 많이 오셨네. 허니가 사람들한테 인기 많아서 그래. 허니, I love you.
잠깐! 연아, 너 나 좀 보자.
아니, 어머님이 여길 어떻게 오셨어요? 아가씨까지. 아직도 저한테 무슨 볼일이 남으셨어요?
네가 일처리를 지저분하게 하니까 자꾸 볼일이 생기는 거 아니냐?
예? 무슨 말씀이세요?
네 아기 말이야. 확인 좀 해봐야겠다. 우리 집 자손이면 우리가 데려가야지. 남의 손에 크게 할 수 없잖아?
어머니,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. 우리 아긴 어머니 아들이랑 절대로 아무 관계도 없어요. 근데 날짜 계산해보니까 이혼하고 바로 생긴 애 같은데? 우리 철수 애일 확률도 있는 거잖아.
너무 불쾌하네요. 대꾸할 가치도 없는 얘기 그만 늘어놓으시고요. 경찰 부르기 전에 돌아가세요. 아간 어디 있니? 내 눈으로 좀 보자. 내가 딱 보면 우리 철수 애인지 아닌지 알 수 있어.
손님들도 계시는데 남의 잔치에 와서 이게 무슨 행태예요?
그러니까 확인을 시켜줘. 아기 어딨어? 유전자 검사라도 해보자고.
이봐요. 이 아이가 연하와 저의 아기예요. 눈으로 확인해 보세요. 유전자 검사가 필요한가요?
어머 세상에. 머린 노랗고 눈동자는 새파랗고 얜 완전 외국아기잖아. 얘가 연하 네 아들 맞니?
당연하죠. 연하를 닮았으면 더 예뻤을 텐데 절 많이 닮았죠? 어때요? 당신 아들이랑 관계 있어 보여요?
웬일이야? 아, 우리 큰일 났다. 어떡해, 엄마. 어떡하긴 뭘 어떡해. 얼른 나가자.
잠깐, 이대로 그냥은 못 가죠.
예?
내 아내에게 진심으로 사과하세요. 두 사람 다.
미안하다, 예. 내가 너무 생각이 앞섰어. 미안해. 아, 난 철수가 자기 애인 것 같다는 말만 듣고 흥분해서. 용서 못해요. 이렇게 모욕적인 일은 처음이야. 절대로 그냥 못 넘어가요.
오케이. 나도 마찬가지야. 나도 그냥은 못 넘어가요. 오늘 돌잔치를 망친 것에 대한 손해배상, 그리고 나와 내 아내와 내 아들에 대한 명예훼손으로 소송 진행하겠습니다. 내 변호사가 곧 연락할 겁니다.
후기. 전 남편 엄마와 누나들이 무릎을 꿇고 여러 차례 빌었지만 전 고소 취하하지 않았어요. 도저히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. 이혼할 때는 하루라도 빨리 헤어지고 싶어서 아무것도 받지 않고 그냥 나왔는데 이번만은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요. 법의 테두리 안에서 철저하게 보상받을 겁니다. 전 남편은 자기 엄마가 소개해준 여자와 결혼 직전까지 갔는데 바람 피워 이혼당한 과거가 들통나서 파혼했다고 해요. 자기가 저지른 일이 꼬리표처럼 따라다니는 거죠. 전 남편도 언젠간 불륜남 딱지를 떼고 진짜 행복을 찾기를 바라요. 전 지금 진짜로 행복하거든요. 새 남편과 아기와 앞으로도 서로 사랑하면서 잘 살